반갑습니다. 골키퍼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gk오코치입니다. 지금 코*나가 계속 이제 많이 심해지는 단계인데 K리그 1, 2, 그다음에 세미프로, K3, 4까지 지금 많이 전파가 되어서 지금 많은 팀들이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대전한국철도 축구단입니다. 기존 코레일 축구단에서 이제 바뀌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감독님이 김승희 감독님, 김찬석 코치님, 김영호 코치님, 그리고 골키퍼 코치님으로 우제명 코치님, 이광진 코치님까지 이렇게 총 5명이 계시는데 이번에 스쿼드를 보다가 아주 놀라운 장면을 봐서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철도 축구단에서 골키퍼들 전원이 코*나에 걸려서 이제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 보이시는 우제명 골키퍼 코치님께서 이제 경기를 리그를 치르시는 희귀한 장면을 저만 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항상 영상 보내주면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코치 함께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에서 펼쳐집니다. 네, 이에 맞서는 원정팀 김승희 감독이 이끄는 대전한국철도 축구단입니다. 우제명 골키퍼가 장갑을 낍니다. 크리스찬 오른발로 때립니다.
자, 네.
예리한 프리킥 크리스 났고요. 전환 시도하죠. 강릉시민. 전방 주시 이후에 크게 올려줍니다.
자, 주니어
주니어 벗어납니다. 주니어의 높은 타점 far post 잘 노렸는데 하지만 앞서 있었다는 판정을 받습니다.
네.
김민혁 최시온에게,
자, 오랜만에 공격 숫자가 많은 강릉인데요.
최시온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좋아요!
헤더! 슈퍼세이브 우제명 골키퍼!
우와! 자, 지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크리스찬 높게 올려줬습니다.
자, 하는데요.
헤더! 네, 이게 골문 바깥으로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자, 지금 크리스찬의 크로스가 굉장히 날카로웠거든요.
네,
네.
네, 주심 그대로 전반 종료 휘슬이 불었습니다. 네, 도전을 향한 열정, 비상하는 K3 2022 K3리그 3라운드 강릉종합운동장에서 강릉시민축구단과 대전한국철도 축구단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전반전은 강영웅의 선제 득점으로 네, 양팀의 경기 남은 45분이 출발했습니다. 양팀 진영 바꿔 화면 왼쪽에 빨간색 유니폼 홈팀 강릉시민, 화면 오른쪽에 원정팀 대전한국철도입니다.
일단은 마무리를 짓고 내려와야 하는 강릉입니다.
많은 선수가 전방에 있거든요. 두 명 사이 돌파, 그리고 오른발 슈팅!
좋은데요. 네.
우제명 골키퍼 잡는데 무리 없었습니다.
자, 지금도 일단은 안쪽에 워낙에 빡빡하게 대전
김보섭
확실히 김보섭 선수가 들어오니까 공이 돌고 있는 강릉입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했고요.
아, 좋아요.
좋은 패스, cutback 좋았습니다.
안쪽에서 찬스요!
오른발 슈팅! 다시 한번 우제명!
와, 지금도 백승호 선수가 이 오른쪽으로 공이 갔을 때 왼쪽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박스.
딱딱 잘 태클을 들어와요.
네.
다시 한번 높은 지역 가운데 일단 접어넣고요.
자, 열렸는데요. 자, 여기서 들어가!
오른발 때립니다. 1대1 강릉시민축구단.
최시훈!
또 첫 번째 교체 카드 박선주가 왼발로 준비합니다. 박선주 길게 볼 쏴요 슈팅!
오, 네, 여기서 아닌데요! 이걸 막아내네요.
아하! 이것도 막아냅니다. 우제명.
와, 지금 완전하게 열려. 키퍼가 조금 스타킹을 정리하느라 조금 지연이 됐고요.
최시훈 오른발 낮게 헤더!
근데 와!
다시 한번 우제명! 대전한국철도 골키퍼는 우재명입니다.
이야. 와, 정말 우제명 골키퍼가 없었으면 대전 오늘 큰일 났습니다.
네, 여기서 역습 상황 이어갑니다.
네.
대전한국철도. 네, 빠른 발 이용해봤습니다만 잘 막아내. 길게 때려봤습니다. 볼 잡아넣고요.
좋은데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굴절! 골! 2대1 강릉시민축구단 기어코 역전에 성공합니다.
우와. 자, 지금 일단은 하프라인 바깥. 네.
네,
자, 이대로 네.
여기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3라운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도전을 향한 열정, 이젠 3라운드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졌는데요. 엄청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결국에는 정말 그 지고 있던 경기를 역전을 하면서